출근하면서부터 운동은 시작된다. 기나긴 에스컬레이터를 오르며 오늘도 고생할 다리 근육을 이완시켜준다. 아, 오늘 점심 뭐 먹지? 자리에 앉아 징그러운 하루를 시작한다. 출근해서 기지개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 이 분만이라도 해보자. 주주죽 쭉쭉쭉. 사실 업무 준비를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똥을 참고 있는 거다. 이건 똥이 잘 나오는 자세다. 사실 나는 심각한 변비다. 응아, 끙끙 나와라. 나와라. 회의 얼른 끝나라.
네.
숨막히는 회의 시간에도 하체를 부실 수 있다.
처음에 하는 만큼 이해하기가 삼 주밖에 안 남았잖아요.
눈치를 쓱 보고
완전히 영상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해야
두꺼운 책을 무릎 사이에 끼워 허벅지 안쪽 근육을 단련한다. 책이 없어도 무방하다.
되는데 정년이 아니다.
무릎과 발을 붙이고 힘을 주자. 허리와 어깨는 꼿꼿하게.
수빈 씨, 삼각대 좀 갖다 주세요. 네.
틈틈이 런지도 할 수 있다. 아, 그나저나 똥 언제 싸지?
뭐 하시는 거예요?
스쿼트 응용 동작도 가능하다. 하나에 똥, 둘에 나와라. 똥, 나와라. 똥, 나와라. 똥, 나와라. 이번에는 팔 운동을 해보자. 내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회사 냉장고에 소주 한 병을 꺼낸다. 아, 한 모금만 마시고 시작할까? 도저히 안 되겠다. 비장의 치트키를 쓸 수밖에. 두둥탁. 유산균의 더석류. 유산균 천억 마리, 사십오 브릭스 이상의 구십오 점 오 퍼센트 이스라엘 석류와 사 점 사 퍼센트 히비스커스까지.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내가 여러분 나이 때는 말이야.
대표님의 훈화 말씀 타임.
열두 시간씩 일을 했어.
훈훈하다. 사실 화가 난다.
해야.
일이 좀 손에
마음을 다스리며 코어 운동 준비를 해보자.
익히게 되고 요즘은 시대가 변해가지고 그렇게 시킬 수가 없잖아.
최대한 경청하는 자세가 포인트.
우리 회사는
여지껏 아무 연락 없던 장에서 시그널을 보내었다.
하고 여러분들이 그만큼 집에 가서든
역시 유산균의 너것 석류의 힘은 위대하다.
열심히 자기 개발하고 발전하고 하셔야 돼요.
다시 집중해서 들숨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날숨에 갈비뼈를 닫아주면서
그렇지 않으면 말이야, 앞으로 무척 살기가 힘든 시대가 찾아온다고. 어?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어? 여러분들이 여기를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다 각자 한번들 생각을 해보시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뭘 해야 돼?
한 번씩 고개를 끄덕여 훈화 말씀을 적극적으로 커팅해보자. 코어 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똥을 참는 거다.
일을 좀 더 열심히 하고 회사의 그런 마음에 좀 보답을 해야 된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내일 뵐게요.
내일 봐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laughs> 아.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